안녕하세요. 시나브로입니다. 저는 2017년부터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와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장기 투자를 이제 진행 중인 사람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사람들한테 내가 알고 있는 조그만한 지식을 전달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이제 굉장히 망설임이 많았는데요. 용기를 내서 유튜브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하나인데요. 사람들한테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마인드를 전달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과 이제 경험들을 하나씩 공유를 해볼 생각이고요. 예전에 제가 굉장히 돈이 없고 괴로운 시절이 있었어요. 그게 지금으로부터 한 10여 년 전쯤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와서 이제 10년 전을 되돌아보면 그때 내 옆에 누군가 이제 그런 돈 버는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분이라도 내 옆에 있었어도 내가 조금 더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지 않았을까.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람들한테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마인드를 전달해 드리려고 사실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요즘 <clears throat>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잖아요. 현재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투자에 있어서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단기 투자든지 장기 투자든지 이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셨다면 그 방식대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5년 동안 장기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하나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의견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